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사 에듀케이션의 리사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2학년 영문법으로 call A B와 so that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것은 제가 저번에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때 했는데요. 그때는 제가 밖에 잡음이 좀 많이 들려가지고 이 강의를 다시 하도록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강의를 하는 거고요. 예. 자, call A B입니다. Call A B는 A를 B라고 부르다라는 뜻으로 A는 목적어이고 B는 목적격 보어입니다. 그리고 오형식 문장이고요. call의 목적격 보어는 명사나 명사구의 형태이며 목적어인 A를 가리킨다. 네, 그리고 여기 오형식이라고 나오는데요. 오형식은 문장 형식이 어떻게 되냐면은 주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입니다. 글씨가 좀 이상합니다. 예. 그래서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입니다. 예. 그리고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Jane calls her cat Coco. 그래서 제인은 부른다. 그녀의 고양이를 코코라고. 그리고 이거 People call this bread naan. 사람들은 부릅니다. 이 빵을 난이라고. 그리고 We call Mars the red planet. 우리는 부릅니다. 화성을 붉은 행성이라고. 이거고요. 자, 이제 플러스로 목적격 보어로 명사가 올 수 있는 동사입니다. Make A B, A를 B로 만들다. Name A B, A를 B라고 이름 짓다. Elect A B, A를 B로 선출하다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A에다 목적어 넣고 B에다 목적격 보어 넣어서 할 수 있는 거죠. 자, call A B 예문 볼게요. We call this text neck. 우리는 부릅니다. 이것을 거북목 증후군이라고. People call such food fajitas. 사람들은 부릅니다. 그러한 음식을 파히타라고. He was very intelligent, so we all called him Einstein. 그래서 그는 매우 똑똑했다.
그래서 우리는 불렀다. 그를 아인슈타인이라고 불렀다. 모두 불렀다. 모두 all. 그리고 people call New York City the Big Apple. 사람들은 부른다. 뉴욕시티를 The Big Apple이라고, 큰 사과라고. 자, 이제 so that입니다. So 형용사 부사 that 주어 동사는 너무 뭐뭐해서 그 후 뭐뭐 하다는 의미고 원인과 결과의 관계를 나타내죠. 예문 볼게요. It was so cold that I wore a coat. 너무 추워서 나는 외투를 입었다. So 형용사 that 주어 동사 이겁니다. 그래서 너무 추워서 나는 그 후 나는 외투를 입었다 이거죠. 그리고 The box was so heavy that I couldn't carry it. 예, 그 상자가 너무 무거워서 so heavy, 너무 무거워서 그 후 나는 그것을 옮길 수 없었다 이거죠. 자, 이거는 비슷한 건데 이거는 달라요. 이건 so that 주어 동사예요. 아까 했던 거는 so 형용사 부사 that이었고요. 근데 이것은 so that이 붙어 있습니다. So that 주어 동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으로 목적을 나타내요. 예문 보겠습니다. I waved my hand so that they could see me. 나는 그들이 나를 볼 수 있도록, 아, 나는 아니, 나는 흔들었다. 내 손을 그들이 나를 볼 수 있도록, 예. 뭐뭐 하도록이죠? 예, 그래서 여기는 so that 예문을 제가 하나 더 말해드릴게요. Jane is walking fast so that she won't be late for school. 그래서 이거는 제인은 학교에 늦지 않도록 빠르게 걷고 있다입니다. 학교에 늦지 않도록 이거죠. 자, so that 예문입니다. So 이거는 형용사 that, 아, 형용사 부사 that이죠. 예, I was so hungry that I ate a whole pizza. 나는 너무 배고파서 피자 한 판을 먹었다. 이겁니다. 그리고 the movie was so sad that everybody cried. 그 영화는 너무 슬퍼서 모든 사람이 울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he was so busy that he skipped lunch. 그는 너무나 바빠서 점심 식사를 걸렀다. 그리고 the dog ran so quickly that I couldn't catch it.
예. 그 개는 너무 빨리 달려서 나는 그 개를 잡을 수 없었다. 이런 뜻이었죠. 자, 이제는 비슷한 뜻인 too to입니다. 자, 여기서 so 형용사 부사 that 주어 can't 동사원형은 너무 뭐뭐해서 그 뭐뭐 할 수 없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too 형용사 부사 to 동사원형을 사용해서 바꿔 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She was so sleepy that she couldn't read a book. 그녀는 너무 졸려서 책을 읽을 수 없었다. 이거는 She was too sleepy to read a book. 예. 그죠? 자, 여러분. 오늘 강의 여기서 끝났습니다. 오늘은 조금 많은 걸 했네요. 그죠? 예, 여러분 이거 듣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Thank you for listening.